고삼 딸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곧 수시가 다가오고 진로를 결정해야 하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지금 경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고 교과 성적은 이과 이 점 삼팔 등급입니다. 딸아이는 공대 진학을 생각하는데 그중에 건축공학, 기계공학 이쪽으로 관심 있어요. 엔지니어가 되고 싶답니다. 부모로서 당연 취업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네요. 두과 모두 여자아이가 버티고 경쟁에 이기기란 쉽지 않을 거라 생각되어 반대를 하고 있어요. 네임밸류를 선호하는 편이라 전기전자, 신소재 등은 등급이 부족하고 화공계열은 화학을 전혀 못해 공부를 어려워합니다. 정말 관심이 있는 쪽은 경제, 특히 회계 쪽인데 학교 선생님 조언으론 이과 공부 열심히 해놓고 문과 쪽으로 교차 지원은 어리석은 거다 하시네요. 제가 아이에게 도움이 될 정보를 주지 못해 안타까워 검색하다 우연히 보게 되어 이렇게 불쑥 고민을 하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찾아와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 생각에는 단순히 이제 여학생이란 이유로 건축공학이나 기계공학과 분야의 진학을 반대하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학업 경쟁이라는 것은 결국 어, 개인의 성실적, 성실도와 노력에 의한 걸로 이제 결판이 나는 분야이기 때문에 딱히 여학생이라고 해서 불리할 만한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취업을 중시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기계공학과 쪽으로의 전공 선택은 매우 좋은 선택일 수 있고요. 이런 점에서 저는 오히려 학생이 원하는 방향대로 기계공학과 분야로의 진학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후로는 일단 첫 번째는 전공별, 전공별 취업률 현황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전공별로 이제 취업률을 확인을 해보시면 보건의료 분야를 제외하고는 기계공학과 분야의 취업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제조업 중심 국가이다 보니까 많은 회사들이 이제 제조업 분야에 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기계공학과 전공자를 생산 엔지니어로 채용을 가장 많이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공대 중에서도 이제 기계공학과 전공자들에 대한 수요가 가장 크고요. 또 기계공학과 분야 채용 규모가 제일 크다 보니까 취업률이 가장 높게 나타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여학생으로서의 조직 적응 문제 같은 걸 말씀을 하셨는데, 기계공학과나 건축공학과나 어찌됐건 공대들의 전공들은 대부분이 남학생의 비율이 높습니다. 실제로 또 직장의 경우도 지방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또 남초인 그런 직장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남초 직장 환경이라는 게 반드시 여직원으로서 적응하기에 어, 불리한 그런 환경이다 라고만 볼 수는 없고요. 오히려 여자기 때문에 이런 남초인 직장 환경에서 배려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오히려 여자인 그런 직원이 어, 일정 수준의 이상의 성과를 내기만 하면 다른 남자 직원들보다 더욱 이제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또 이 남초 환경의 흔한 단점이라고 여겨지는 위계서열이나 아니면 회식, 야근 강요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이런 것들의 그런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배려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어, 효과를 또 누리실 수도 있다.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어, 남초 환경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흔한 여초 환경으로 여겨지는 어, 간호사들을 이제 예시를 제가 들어보면 이제 흔히 태움이라고 하는 이제 간호사들만의 그런 독특한 문화를 한 번쯤은 들여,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그런 여초 환경에서도 그 나름의 고충이 많습니다. 근무 환경이 어, 편하다고만은 볼 수 없고요. 그런 점에서 어, 남초 환경이 반드시 어, 여직원으로서 살아남기에 더 불리한 환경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는 건 선입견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어, 미리 이제 환경에, 직장 환경의 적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겁먹고 기계공학과 같이 이렇게 취업에 유리한 학과 선택을 굳이 회피하실 그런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의견이고요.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